네, 2019년 6월 13일 목요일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 장마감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미리 미리 말씀드렸듯 변동성이 굉장히 클 수 있는 하루다. 그 변동성이라 함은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오르락 내리락 하고 종목들도 오르락 내리락 시장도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코스닥이 아침에 반짝 뜨다가, 파란색으로 잘 안 보이나요? 반짝 뜨다가 코스닥이 굵직하게 해드릴까? 반짝 뜨다가 내리꽂았어요. 언제까지? 11시 13분까지. 자, 제가 이때 뭐라고 안내해드렸죠? 이거 내려오는 동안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 톡방에, 제 리딩방에 계시는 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어차피 변동성 크니까 이거 다 오후장에 다 끌어올리면서 끝날 수 있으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홀딩 편안하게 보시라고. 어차피 답을 말씀드린 거잖아요. 변동성 크니까 지금 이거 겁내서 파실 것 없다. 어차피 다 오후장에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냥 그 변동성대로 그냥 놔두고 흐름을 이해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식으로. 그쵸? 이거는 어제도 말씀드렸던 내용, 이전에도 제가 6월 13일, 6월 13일 계속 말씀드렸던 내용이잖아요. 5월달부터. 5월달이 너무나 억지스럽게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6월 13일까지 포지션 맞추느라 시장 끌어올릴 것이다. 자, 그렇게 해서 코스닥도 코스피도 둘 다 일단 우리가 코스닥의 종목들을 많이 하니까 코스닥을 먼저 보는 거예요. 11시 13분 기점으로 종가까지 거의 다 끌어올렸어요. 730포인트까지 끌어올렸어요. 그러나 막판에 무슨 일이 벌어졌나요? 당연한 겁니다. 원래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에는 마지막에 어떤 변화가 큽니다. 대형주 위주로. 코스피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등을, 셀트리온 등을 마지막에 강하게 끌어올리든 막판에 던져버리든 변화를 줍니다. 누군가는 팔고 누군가는 사요. 누군가는 강하게 파는 것을 누군가는 주워 담고, 누군가 강하게 샀다면 누군가는 거기다 대고 팝니다. 주체가 뚜렷하게 나타나요. 그게 외국인이냐 기관이냐, 개인들은 거의 영향력 없습니다. 어차피 지는 주체예요. 어차피 개인들은 다 져요. 기관이 이기냐 외국인이 이기냐 싸움.
에서 서로 간에 싸웁니다. 막판에 선물옵션 동시 만기 때는 그렇습니다. 오늘은 어땠어요? 오늘은 코스닥에서는 종가로 분봉상의 장대 음봉이 나왔네. 730에서 726까지 끌어내렸어요. 무슨 종목이 내려가야 저렇게 끌어낼 수 있나요? 어떤 종목이? 굵직한 종목들. 굵직한 거. 예를 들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금 이거 뻔하죠. 지금 근데 종가 흐름 볼게요. 수급. 자, 보세요. 종가로 무슨 일이 벌어졌나요? 기관은 잔뜩 팔고, 코스닥이죠? 금액이죠. 기관은 잔뜩 팔고 외국인들이 그거를 받아가는 흐름이 너무나 뚜렷하게 나타났죠. 1300억 정도의 규모를 가지고 개인들은 외국인을 좀 따라했네요. 똑똑해진 개인들이 외국인을 좀 따라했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싸우는데 기관은 막판에 팔아서 기관들의 힘으로 내려갔네요. 시장가로 팔았겠죠. 외국인들이 주워 담았네. 그냥 안 봐도 뻔한 스토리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걸 어떤 종목을 했을까요? 당연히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수가 그렇게 움직여서 지수의 포인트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지수가 저렇게 움직일 수 있지 않은 지수의 영향력이 작은 종목은 아무래도 소용이 없어요. 지수의 영향력이 큰 종목을 가지고 갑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물론 주식 선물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게 더 깊어요. 어떻게 보면. 자, 셀트리온 뻔하죠. 뻔하죠. 기관들이 시장가로 잔뜩 팔고 외국인들이 주워 담습니다. 신라젠도 마찬가지겠죠. 종가로 떨구면서 기관들이 잔뜩 팔고 외국인들이 그걸 다 쓸어가요. 그럼 내일 외국인들이 패댕겨 칠 수 있어요. 외국인들이 다시 이 주가가 몇백 원, 셀트리온 헬스케어 신라젠 몇백 원씩 올라가면서 그 외국인들이 다시 매물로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일단 주워 담은 것 단기 매매할 수 있는 여건이 됩니다. 그래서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에 급변동성을 보이면 사실은 요거 매수 기회를 삼을 수 있는 거고, 반대로 막판에 땡겨져서 쫙 올라가서 끝났다. 이거는 그냥 매도 기회로 활용하셔야 돼요. 근데 대형주를 갖고 계시는 분들이나 해당이 되겠죠. 우리처럼 중소형주 매매에 집중하는 사람들은 그냥 시장을 읽어내는 것만 흐름만 잡으시면 되는 겁니다. 저걸 가지고 뭘 매매, 저걸 가지고 매매를 할 때는 간혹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것을 노리고 하나요? 정말 잡기는 어렵지만 과거에 KCC 같은 거를 잡으려고 하는 경우는 있습니다. 그러나 잘 나오진 않아요. 어떤 거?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에 대박을 잡기 위해. 자, 이런 겁니다.
얘가 누군가는 주식 선물 때문에 강하게 누가 던졌어. 그래서 동시 만기일에 이거를 거의 뭐 이거 하한가인가요? 거의? 아니요, 17%. 이거 하한가인 것도 있어요. 마이너스 17%를 그냥 동시호가로 그냥 던진 거예요. 동시호가. 이게 동시호가입니다. 멀쩡히 있다가 동시호가 종가로 갑자기 17%를 딱 떨어져요. 이거 잡으려고 간혹 노리긴 합니다. 잘 안 나와요. 1년에 한두 번 나올까 말까. 1년, 2년에 한두 번 나올까 말까. 이때는 언젠데? 2017년 12월. 맞죠? 2017년을 마감하는 선물옵션 동시만기일 마지막 네마녀의 날이었어요. 얘 말고 하나 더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는 성신양회 아니면 쌍용양회야. 2017년? 쌍용양회인가? 2017년 쌍용양회네. 그쵸? 여기 2017년 선물옵션 동시만기일. 가만히 있다가 동시호가에 20%를 뺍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요? 아까 KCC나 쌍용양회는 이 네마녀의 날 때 갑자기 동시호가에 빠진 거 어떻게 될까요? 그냥 무조건 시간의 상이에요. 그냥 무조건인 거야. 99% 시간의 상이에요. 그리고 다음날 원위치 되는 거야. 시간의 상 10% 가야 다음날 또 추가적으로 1, 20% 올라가야 원위치 될 거 아니에요. 이거 대박 잡으려고 시도는 하는데 정말 잡기 어렵습니다. 특히나 단체로 리딩은 절대 안 돼요. 거의 뭐 절대까지는 아니고 정말 어렵습니다. 동시호가 직전까지 째리고 있다가 보기 너무 어려워요. 그러나 저런 게 나옵니다. 얻어 걸리는 거. 누군가는 저 밑에서 사고 사는 걸 걸어놨다. 근데 뭔가 이렇게 알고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누군가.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거고. 어쨌든 저런 게 나오면 잡기 위해 시도는 해볼 수는 있지만 못 잡겠죠. 사실은 쉽지 않아요. 잡을 수 있으면 잡으면 됩니다. 저런 것들이 이제 선물옵션 동시 만기에서 보여줄 수 있는 풍경들이에요. 자, 오늘은 그 정도까지 종목이 나왔나? 막판에 나왔으면 모르겠네요. 볼까요? 뭐가 있을라나? 없을 것 같은데? 고려제강? 아니, 없을 것 같은데? 고려제강이 좀 그랬네. 그쵸? 2%밖에 안 돼. 에이, 2%밖에 안 되면 시간에 뭐 다시 원위치 시켜놓고. 그거 말고. 없어요. 크게 내려간 게 없네.
굵직한 종목들 중에서 크게 내려간 게 없네요. 그러니까 올해는 2월, 6월달, 2019년 6월에는 없다는 겁니다. 상승 포지션으로 있었나? 없어요. 없을 거예요. 이번엔 뭐 특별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저런 경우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쨌든 주가는 다 끌어올리고 코스닥 완전히 끌어올리고 끝났다. 뭐 막판에 좀 쏟아니까 내일 다시 원위치 될 거예요. 선물 옵션 포지션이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 5월 달에 하락을 반영하고 있지 않았다 말씀드렸잖아요. 얼마 전에도. 그게 무슨 말이에요? 자, 5월 달 이렇게 내려왔어요. 그런데 6월 13일을 알리는 그 옵션, 그 선물 옵션 포지션은 이 하락을 반영하고 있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정답은 6월 13일까지 어느 정도 여기까지 올려놓는 게 정답이었다는 거예요. 그 정답을 유지한 채 흘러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있는 돈 혹시 돈을 추가하신 분이 있다면 그동안 주식을 하셨으면 보유 종목이 있어서 쉽게는 안 되겠지만 혹여나 내가 여윳돈이 있어가지고 돈을 더 넣으신 분이 계시다면 여기서 돈을 다 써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선물 옵션 관련한 내용입니다. 6월 13일까지는 다시 원위치를 어느 정도 시켜놓는다. 어느 정도 반등이 무조건 나와야 된다. 하락을 반영하지 않은 포지션 때문에. 정답을 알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7월달 포지션은 어떻게 될까요? 그건 7월달 약해요. 3, 6, 9, 12만 좀 강하게 나오고, 그리고 그 전에 변동성이 말도 안 되게 크게 보였을 경우에나 조금 더 그게 설득력이 높아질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뭐를 체크할까? 수급은 아까 봤고, 종목들. 오늘 종목들은 테마주들. 딱히 사실 테마가 뭔가 일어났다는 생각은 많이 안 드셨죠. 그쵸? 그래서 어제까지는 뭐 종목 테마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그냥 옵션 만기, 선물 옵션 만기일에 계속 집중한 하루였기 때문에 뭐 테마주들 뭐 본다면은 뭐 희토류 정도? 디알텍? 근데 오늘 그것만 따로 독보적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개별적인 움직임이 없고, 대북주들이 좀 분위기를 좀 만들고 있다라는 정도.
대북주. 대북주들은 지금 북미 간의 관계가 개선이 되고 있잖아요. 이거 흐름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 게, 사실 대북주 지금 절호의 찬스가 될 수는 있어요. 그러나 변수가 상당히 큰 섹터잖아요. 정말 한치 앞의 생각을 모를 이 두 사람이, 트럼프와 김정은이 만나가지고 서로 간에 입장을 대립하는, 그러면서 대화를 하건 저번처럼 협상 결렬이 되든 하여튼 트러블이 계속 생겼다가 풀어졌다 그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대북주들을 매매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스트레스가 있어요. 편안하지가 않다고요. 그 종목 자체에 대한 흐름보다는 뭔가 대외적인 흐름에 좀 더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이게 정말 좋다고 생각해서 매매를 했지만 둘 간에 뭔가 트러블이 생겨가지고 다시 꺾일 수도 있는 노릇이고, 그러니까 변화의 이유가 정말 외생적이라는 거예요. 주식 자체의 느낌보다는. 근데 어찌됐든 지금으로서는 뭔가 화해 무드나 약간 풀어지는 분위기로 지금 가고 있죠. 북미 간의 관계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점에 있는 구간들, 어제도 말씀드렸듯 2월 말에 보였던 북미 정상회담 결렬로서 떨어졌던 그 장대 음봉이 나왔던 종목들 중에, 대북주들 중에서 거래량이 그 당시 터지잖아. 미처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떨어졌던 대북주들을 지금 저점에서 모아가는 흐름 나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거기에 올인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왜? 방금 말씀드렸듯 변수가 언제 어떻게 생겨버릴지 모릅니다. 정말 한치 앞을 모르는 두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편안하게 갈 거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 누구도 말씀 못 드릴 겁니다. 그거는 트럼프가 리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끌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김정은이 와가지고 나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그게 맞는 거예요. 트럼프. 아시겠죠? 그러니까 활용만 하세요. 그러니까 저점 구간에서 모아가되 내 자금을 이 정도로만 해야겠다. 혹시 모를 발생할 문제에 대비해서 요 정도만 해야겠다 정도만 하시지, 모조리 거기다 내가 내 인생을 걸 거야 라고 하시면 주식은 어떤 대폭등의 기회를 보기도 전에 거기서 주식 생명이 끝나버리고 맙니다. 하여튼 그거는 참고하시고, 하지만 대북주들은 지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고, 제가 좋은 종목들 몇 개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같은 경우도 뭐 한국 내화 같은 거는 이제 별도의 정치적인 내용까지 엮이면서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창이나 뭐 펜스타 엔터프라이즈 이런 것도 좋아요. 주가 관리를 꾸준히 하는 어떤 자금이 관리를 좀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동 중에 하나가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은 다 누군가 만지고 있는 흔적이라는 겁니다. 딱 라인 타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것도 나쁘지 괜찮은 종목인데, 사실 요거는 제가 말씀드렸던 2월 달에 마지막에 떨어졌던 것과 약간 무관한, 그렇죠? 무관한. 그때도 뭐 거래 없이 떨어지긴 했지만, 근데 요날인가 그럴 겁니다. 그렇죠? 그것보다는 좀 별도의 관리를 하는 종목으로 보시고, 정상적, 지금 모든 대북주와 정상적인 궤를 같이 했던 종목들은 스타일이 다 이런 스타일이 될 겁니다. 이런 스타일이 될 거예요. 거래 없이 떨어지는 거, 이런 거. 이런 거 거래 없이, 대유 같은 것도 거래 없이 밀렸는데, 이거 조비나 경농 이런 거에 있어서 키가 안 맞춰졌단 말이에요. 다 나중에 이거 다 커버하러 올라온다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그럴 확률이 높다. 트럼프와 김정은의 변수가 추가적으로 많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다시 꾸역꾸역 돌아올 것이다. 시기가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거래 누가 팔았어요? 그런 사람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제대로 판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어쨌든 거래량을 주목을 해보세요. 전날 2월 28일에, 요날 28일에 장대 연봉 떨어질 때 그때 거래량에 한번 주목을 하면서 종목을 선별해서, 물론 이것만 가지고 보시면 안 되고 그 후 이면적인 내용도 다 살펴보신 다음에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만 소개를 해드리고 요 정도로만 시장을 좀 보고 마무리를 지을까요? 내일은 또 금요일이고 이제 새로운 6월 이제 선물옵션 동시만기 6월 13일, 그렇게 강조했던 6월 13일이 끝나고 이제 새로운 한 주를 맞이하기 하루 전입니다. 금요일. 7월에 대한 새 포지션이 짜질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게 지나서 이제 6월 29일까지 G20 회의가 펼쳐지기 전까지 종목들을 정돈할 수 있는 기회로 그 시기를 활용해야 된다. 또 제가 안내해드린 대로 매매를 주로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제 회원님들의 경우는 이때 제가 뭐를 하든 그냥 따라주시고 판을 새로 짜는데 같이 따라오셔야 됩니다. 나는 몰라, 나 이 종목 내 절대로 이렇게 지금 이거 팔 수 없어. 혼자 이렇게 하시다 보면 그냥 평생 그렇게 계속 남겨져 있는 거예요. 한번 이런 식으로 기회에 잡는 게 정말 절호의 내 주식 인생에서 어떤 그 야구로 치면은 뭐야? 야구로 치면은 그 뭐라고 해요? 어떤 승부처. 이 게임의 승부처라고 하잖아요. 무슨 예를 들면 뭐 9회 말 원아웃, 9회 말 투아웃, 뭐 5회 말 승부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10월달, 6월, 5월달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보고 만들어지고 있는 시점이에요.
세계 증시는 자꾸 어두운 면을 강조를 아직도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살짝 변화가 있다고는 하지만 제가 예전에 주식을 할 때, 해외가 아니라 서브프라임 때 저점에서 언론이 보여줬던 모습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많은 부분이 닮았다라는 것을 10월과 5월에 느꼈어요. 많은 부분이 닮았다. 정말 정말 아무 정보 없이 아무런 생각 없이 매매를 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때 아무도 제대로 된 매수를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왜냐면 그렇게 분위기를 안 만들어 갔거든요. 실제로 정말 손이 안 나갈 정도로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굉장히 많은 부분이 닮았었어요. 작년 10월도. 올해 5월, 올해는 약하지만 작년이 굉장히 많은 부분이 닮았어요. 요거는 우리가 안 떨어져야 될 내용이었고 최순실 때문에 떨어진 거니까. 하여튼 기회는 옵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잡으시려면 그 전에 어떤 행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행동은 6월 말까지 보면서 진행을 할 거예요. 반드시 소외되지 마시고 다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거 반드시 조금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